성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533장 우리 주 십자가 고난당하실 때에. 우리 주 십자가 고난당하실 때에 너는 거기 있었나? 죄인들 위하여 목숨 버리실 때에 너는 거기 있었나? 저기 십자가 위에 우리 위해 죽으신 주님, 너희는 무엇을 주저하고 있느냐? 사랑의 주께로 오라. 세상의 모든 것 소유한다고 해도 내게 만족 없으며 오직 주 예수님 내게 생명을 주사 참된 만족 주시네.
저기 십자가에서 우리 위해 죽으신 주님, 너희는 무엇을 주저하고 있느냐? 사랑의 오라. 우리 주 조용히 너를 부르실 때에 주께 나오라. 오직 주 예수를 믿고 순종할 때에 주가 영생 주시리. 저기 십자가에서 우리 위해 죽으신 주님, 너희는 무엇을 주저하고 있느냐? 사랑의 주께로 오라. 3절 우리 주 조용히 너를 부르실 때에 주께 모두 나오라. 오직 주 예수를 믿고 순종할 때에 주가 영생 주시리. 저기 십자가에서 우리 위해 죽으신 주님, 너희는 무엇을 주저하고 있느냐? 사랑의 주께로 오라. 아멘. 할렐루야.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희들 부족한 심령들 기도의 용사로 삼아주시고 이 새벽제단 하나님 앞에 나와 엎드려 기도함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기도하기를 쉬지 않도록 저희들에게 건강을 허락하여 주셔서 이 제단을 날마다 지키며 기도로 승리하며 나가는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함께 방송으로 새벽 제단을 참여하고 있는 성도들 가정가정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같은 은혜와 복을 허락하여 주사 날마다 주 안에서 기쁨 충만하며 은혜 충만하며 말씀 충만하여 세상을 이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간절히 말씀을 사모하며 이 자리에 왔사오니 말씀을 통하여 우리들에게 크신 은혜를 부어주사 오늘 하루도 승리하며 나가는 귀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병중에 있는 성도들 기억하여 주시고 만져주시고 치료되시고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아침 우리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 예레미야 38장 1절부터 19절까지. 제가 가진 성경에는 1114쪽에 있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38장 1절 맛단의 아들 스바댜와 바스훌의 아들 그다랴와 셀레먀의 아들 유길과 말기야의 아들 바스훌이 예레미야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는 말을 들은즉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 성에 머무는 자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리라. 그러나 갈대아인에게 항복하는 자는 살리니 그는 노략물을 얻음같이 자기의 목숨을 건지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 성이 반드시 바벨론의 왕의 군대의 손에 넘어가리니 그가 차지하리라 하셨다 하는지라.
이에 그 고관들이 왕께 아뢰되 이 사람이 백성의 평안을 구하지 아니하고 재난을 구하오니 청하건대 이 사람을 죽이소서. 그가 이같이 말하여 이 성에 남은 군사의 손과 모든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나이다.
시드기야 왕이 이르되 보라, 그가 너희 손 안에 있느니라. 왕은 조금도 너희를 거스를 수 없느니라 하는지라.
그들이 예레미야를 끌어다가 감옥들에 있는 왕의 아들 말기야의 구덩이에 던져 넣을 때에 예레미야를 줄로 달아내렸는데 그 구덩이에는 물이 없고 진창뿐이므로 예레미야가 진창 속에 빠졌더라.
왕궁 내시 구스인 에벳멜렉이 그들이 예레미야를 구덩이에 던져 넣었음을 들으니라. 그때 왕이 베냐민 문에 앉았더니
에벳멜렉이 왕궁에서 나와 왕께 아뢰어 이르되,
내 주 왕이여, 저 사람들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행한 모든 일은 악하니이다. 성중에 떡이 떨어졌거늘 그들이 그를 구덩이에 던져 넣었으니 그가 거기에서 굶어 죽으리이다 하니,
왕이 구스 사람 에벳멜렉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는 여기서 30명을 데리고 가서 선지자 예레미야가 죽기 전에 그를 구덩이에서 끌어내라.
에벳멜렉이 사람들을 데리고 왕궁 곳간 밑 방에 들어가서 거기에서 헝겊과 낡은 옷을 가져다가 그것을 구덩이에 있는 예레미야에게 밧줄로 내리며,
구스인 에벳멜렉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당신은 이 헝겊과 낡은 옷을 당신의 겨드랑이에 대고 줄을 그 아래에 대시오. 예레미야가 그대로 하매
그들이 줄로 예레미야를 구덩이에서 끌어낸지라. 예레미야가 시위대 뜰에 머무니라.
시드기야 왕이 사람을 보내어 선지자 예레미야를 여호와의 성전 셋째 문으로 데려오게 하고 왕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내가 네게 한 가지 일을 물으리니 한마디도 내게 숨기지 말라.
예레미야가 시드기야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을 왕에게 아시게 하여도 왕이 결코 나를 죽이지 아니하시리이까. 가령 내가 왕을 권한다 할지라도 왕이 듣지 아니하시리이다.
시드기야 왕이 비밀히 예레미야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우리에게 이 영혼을 지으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너를 죽이지도 아니하겠으며 네 생명을 찾는 그 사람들의 손에 넘기지도 아니하리라 하는지라.
예레미야가 시드기야에게 이르되 만군의 하나님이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만일 바벨론의 왕의 고관들에게 항복하면 네 생명이 살겠고 이 성이 불사름을 당하지 아니하겠고 너와 네 가족이 살려니와.
네가 만일 나가서 바벨론의 왕의 고관들에게 항복하지 아니하면 이 성이 갈대아인의 손에 넘어가리니 그들이 이 성을 불사를 것이며 너는 그들의 손을 벗어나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드기야 왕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나는 갈대아인에게 항복한 유다인을 두려워하노라. 염려하건대 갈대아인이 나를 그들의 손에 넘기면 그들이 나를 조롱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아멘.
19절 말씀까지 읽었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과 복주심이 오늘도 새벽의 자리, 기도의 자리, 믿음의 자리에 나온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그리고 방송으로 함께 새벽 제단에 참여하고 있는 성도들 가정가정에 늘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38장은 예루살렘이 멸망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선포하고 있는 예레미야에 대해서 예레미야를 시기하고 있는 대적들, 이 대적들이 예레미야를 왕에게 고소했습니다. 왕은 예레미야를 석방하고 싶었지만 그 신하들이 두려워서 감히 어떻게 하지도 못하고 시위대 뜰에 있는 진흙 구덩이 속에 던져 넣었습니다. 이 중동 지역 사람들은 물이 귀하니까 이렇게 구덩이를 여기저기 만들어 놓고 거기에 물을 고이게 해서 그 물로 생활하는 데 사용했는데, 그때에는 물이 말라서 진흙만 남아 있었다. 그래서 예레미야를 그 구덩이에 집어넣었는데 그 구덩이에서 예레미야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가까이 오셔서 말씀하시기를 두려워 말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레미야 애가 3장 57절, 내가 주께 아랫날에 주께서 내게 가까이하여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셨나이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생명의 양식은 무엇일까요? 첫째, 아무리 고통스러운 상황이 일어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만 바라보는 성도들은 하나님이 반드시 보호하여 주신다고 하는 사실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일관되게 선포하고 있는 예레미야에 대해서 예레미야를 시기하고 미워하는 그 대적들에게는 눈에 가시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래서 식물인간 같은 이 시드기야 왕에게 와서 압력을 행사했습니다. 이에 고관들이 왕께 아뢰되 이 사람이 백성의 평안은 구하지 아니하고 재난을 구하오니 청하건대 이 사람을 죽이소서. 저 예레미야 선지자를 죽이라 그렇게 권한 거죠. 그런데 시드기야 왕은 힘이 없고 유약하고 그리고 올바른 판단을 내리지 못하는 우유부단한 왕이었기 때문에 나는 스스로 알 수 없으니 당신들 마음대로 하시오. 그래서 이 고관들이, 대적자들이 예레미야를 그 구덩이에 던져 넣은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구원할 한 사람을 예비해 두셨는데 구스 사람, 구스는 이집트 사람인데 시드기야의 환관 내시 에벳멜렉이라는 사람을 예비해 두었습니다. 에벳멜렉이 예레미야가 진흙구덩이에 빠졌다 하는 것을 듣고 시드기야에게 탄원합니다.
당신이 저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한 그 사람들의 행위가 악합니다. 왕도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그렇게 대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탄원해서 사람 30명을 데리고 가서 예레미야를 구덩이에서 구출하게 됩니다. 에벳멜렉은 권세를 가진 사람은 아니었지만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사람이고 의인이고 그 예언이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고 있다는 영적인 분별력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진흙구덩이에 빠져서 생명이 위태한 예레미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의 생명을 끝까지 보호하여 주시고 기적과 같은 방법으로 예레미야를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아무리 고통스럽고 어려운 절망적인 상황이 눈앞에 온다고 할지라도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고 믿음으로 승리하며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옳다고 생각하는 것은 그대로 실천할 수 있는 용기 있는 성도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에벳멜렉은 왕의 궁중에 있는 환관이었지만 힘도 없고 약하고 왕에게 나가서 마음대로 말할 수 있는 처지가 못 되었지만 하나님께서 이 에벳멜렉의 마음을 감동시켜 주사 예레미야를 구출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하고 감히 왕에게 나가서 직언한 사람이었습니다. 왕과 그 신하들의 협박과 위협에도 물러나지 아니하고 두려움이 없이 왕에게 나가서 예레미야를 구하여 줄 것을 호소한 사람입니다. 성 밖에는 바벨론 군대가 포위하여 진을 치고 있고 만약에 예루살렘이 함락될 경우 죽임을 당할 수도 모르는 그런 위험한 상황에서 에벳멜렉은 하나님의 선지자가 아무 잘못도 없이 죽어가는 것에 대해서 그대로 버려둘 수가 없어서 용기를 내서 왕께 간구한 사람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우리 신앙생활 하면서 옳다고 생각하는 것은 실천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신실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하면 끝까지 믿고 나가는 성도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의 목소리를 청종하면 생명을 보존하고 복받는 인생이 되게 하신다는 사실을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29절 말씀 예레미야가 20절 말씀 예레미야가 이르되 그 무리가 왕을 그들에게 넘기지 아니하리이다. 원하옵나니 내가 왕에게 아뢰는 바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소서. 그리하면 왕이 복을 받아 생명을 보존하리이다. 생명의 근원 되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따르는 성도들에게는 무한한 복을 허락하여 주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시드기야 왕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으면 생명을 보존하고 복을 받게 된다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켜서 위험한 순간에도 벗어나 안전하게 되고 영혼의 평안함을 누리고 생명이 보존되는 놀라운 역사를 오늘 저와 여러분도 오늘 하루 동안 사는 동안 체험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하루 이 아침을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의 인생의 걸음을 시작하게 하시오니 감사를 드립니다. 기도하는 자리에 믿음으로 왔사오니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의 간절한 기도를 다 들어주시고 반드시 응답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의 자리에 나와 엎드려 싸우니 울며 애통하며 간절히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대로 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우리 신앙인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예레미야와 같이 아무리 어렵고 힘든 상황이 우리 눈앞에 온다고 할지라도 신실하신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께만 간구하고 부르짖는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열악한 환경 속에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구원하여 주시며 능력 있는 팔로 우리를 좋은 곳으로 선한 곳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우리